한 여성이 타월을 던지는데 무슨 일일까요? 몇 시간 전.
아주머니, 바지에 뭐가 묻었어요.
아이고, 제가 못 봤네요.
어서 화장실 가서 처리하고 오세요.
그런데 사백오 호 손님이 급하게 타월을 달라고 하셔서요.
제가 대신 갖다 드릴게요.
정말 고마워요.
아가씨, 오늘은 어떤 일로 호텔에 오셨어요?
남자친구가 여기로 출장 온다고 해서 잠깐 만나려고 왔어.
아직도 남자친구분께 신분 숨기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건 내가 알아서 할게. 신경 끄고 업무나 봐.
말숙은 청소복장으로 갈아입고 문을 두드린다.
요청하신 타월 가져왔습니다.
응, 들어와. 창수 오빠, 타월 왔어.
창수, 남자친구랑 이름이 같은데.
여기 수건 주세요. 말, 말숙아, 내가 왜 여기 어떻게 왔어?
이게 내가 말한 출장이야. 고객이랑 침대에서 붕가붕가 하는 게?
오해야, 내 말 좀 들어봐.
자기가 말한 그 여자친구가 쟤야? 누군지 궁금했는데. 호텔 청소부였네. 오빠랑 급이 다른데 어떻게 만난 거야? 어차피 들켰으니까 숨길 필요 없잖아, 오빠. 이번 기회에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말해줘.
창수는 잠시 고민을 하고
말숙아, 우리 이제 그만 헤어지자. 솔직히 말해서 너랑 나는 급이 다르잖아.
내가 백수였을 때 내가 뒷바라지 해줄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지금 그런 옛날 얘기가 중요해. 왜 이렇게 촌스럽게 굴어?
말숙 씨, 억울할 수도 있는데 지금 당신 꼬라지를 봐. 당신이 창수 오빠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해? 나는 창수 오빠 일에도 도움 줄 수 있어. 너랑은 급이 다르다고.
국회 아빠가 Y그룹 전무야. 다음 주 프로젝트 입찰도 도와주기로 했어.
전무 딸이라서 그렇게 열심히 꼬리치고 다닌 거구나?
내가 뭘 안다고. 너는 나한테 도움은커녕 그냥 잠자리 상대였어.
정말 역겨워 죽겠네.
말숙이 나가려는 순간
잠깐, 거기서 타월을 가져왔으면 썼던 타월은 가져가야지.
국희는 말숙 얼굴에 수건을 던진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호텔 청소부 주제에 이게 너가 하는 일 아니야?
너 나중에 후회할 행동하지 마.
주워. 안 그러면 이 호텔에서 쫓겨나는 거 알지?
오늘 내가 한 말 절대 잊지 않을게.
말숙은 마지못해 타월을 줍는 순간 또 타월이 날아오고
이것도, 이것들도 다 치워. 이제 꺼져.
말숙은 꾹 참고 방을 나간다. 복도로 나온 말숙은 어디론가 전화를 걸고
아빠, 저 회사 일 배우고 싶어요.
회사 갑자기 왜?
이제 정신 차리고 후계자 수업 받으려고요.
그래, 생각 잘했다.
그리고 다음 주 프로젝트 입찰 건 제가 맡아서 해보고 싶어요.
다음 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